엄청난 힘을 가진 허리케인도 하나님의 권세에는 될 게 못 됩니다. 주님은 홍수를 정복하시고 자연과 역사 속에 그 거룩한 뜻을 주권적으로 이루어 가십니다. 궁극적으로 자녀들에게 유익이 되는 일이라면 폭풍을 통해서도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권능은 특별히 그분의 음성에서 도드라지게 나타납니다. 거룩한 음성이나 말씀이 일으키는 역사는 곧 주님이 친히 행하시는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말씀 속에는 그분의 권능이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 삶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과소평가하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의 음성은 막강한 방어벽을 무너뜨리고 절망감을 가라앉히며 죄책감에서 벗어나게 하고 하나님 앞으로 이끌어갑니다.
예전에 미국에 있을 때 대륙을 지르면서 가로질러서 이사를 간 적이 있습니다. 어, 서부에 살다가 이제 동부로 이사를 가는 과정이었는데요. 차로 이사를 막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미국이 확실히 땅덩어리가 <laughs> 넓어서 그런지 어, 한 삼 박 사 일 정도를 운전을 하면서 이동을 했는데, 어, 이동을 하는 과정 가운데 어, 평야 지역을 지나고 있었는데 정말 저 멀리서, 정말 저 멀리 있는 곳에서 번개가 막 뚝뚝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번개가 떨어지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리고 하늘은 까만 구름들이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깜짝 놀라서고 또 약간의 좀 두려움을 느끼면서 열심히 달려갔던 적이 있습니다. 폭풍우나 허리케인과 같은 것들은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우리가 태풍이 올 때만 해도 마찬가지인 것처럼 미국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허리케인은 어마어마한 그 어마어마한 위험을 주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이십구 편에서 보면은요, 시인은 하나님의 그 놀라우심에 대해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른 어떤 것보다 권능으로서 뛰어넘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힘을 가진 폭풍과 허리케인조차도 하나님의 권능 아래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홍수를 정복하시는 분이고 자연과 역사 속에서 그 모든 거룩한 뜻을 주권적으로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은 바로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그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해서 우리는 기뻐하고요, 우리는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은 특별히 그분의 음성에서 도드라지게 나타납니다. 오늘 시편 이십구 편에 보면은요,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표현이 자주 등장을 합니다. 소리가 있어서 잠잠케 하고 소리가 있어서 모든 것을 무너뜨리기도 하고 세우기도 합니다. 이런 놀라운 능력이 있는 하나님의 음성, 힘이 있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도 권능으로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과소평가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과소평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과소평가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아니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강력한 힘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그 권능, 그 권능 폭풍까지도 다스리시고 세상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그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묵상입니다. 오늘의 한 줄 묵상은 주님의 음성은 막강한 방어벽을 무너뜨리고 절망감을 가라앉히며 죄책감에서 벗어나게 하고 하나님 앞으로 이끌어 갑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음성을 따라서 걸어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만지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 어려움과 두려움이 존재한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너무 걱정하며 염려하지 마십시오. 모든 것을 잠재우시고 모든 것을 정복하시는 바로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